옛날에는 사주팔자에 도화살이 들어있다면 여자들은 시집 못하고 평생 과부로 늙어 죽어야 되는 겁니다. 시대의 변천사의 흐름이 있듯이 도화를 잘 이용하시면 없던 재물도 생기고 없던 남편도 생기고 없던 사랑도 생기거든요. 안녕하세요. 성남에 거주하고 있는 일월성신 무속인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의 컨텐츠를 좀 준비한 게요, 선생님. 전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일월성신 선생님께서 대한민국 1등으로 설명을 잘해주실 것 같아서 이런 컨텐츠를 준비합니다.
감사합니다.
제목을 말씀드리면 뭐야, 아 식상해 이러실 수 있을까봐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너무 많은 컨텐츠 중에 이 도화살에 대해서 많은 선생님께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왠지 오늘 일월성신 선생님께 다시 한번 도화살에 대해서 듣는다면 더 잘 알게 되지 않을까.
그 피디님께서 말씀하신 도화살이라는 것은 우리가 옛날로 이조시대 불과 40년 50년 전으로 돌리면은 도화살이라는 그 자체를 갖고 태어났다면 시집도 못 가는 게 도화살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시절도 바뀌고 시국도 바뀌고 모든 기운들이 다 뒤집어지는 그런 시절이 왔기 때문에 도화살을 잘 이용만 하시면 그것이 큰 재물이 되고 그것이 나한테 큰 도움이 되는 살로 바뀌어버린 게 사실이거든요. 옛날에는 사주팔자에 도화살이 들어있다면 여자들은 시집 못하고 평생 과부로 늙어 죽어야 되는 겁니다. 이 도화살은 뭐냐? 남자를 일찍 잡아먹는 살이에요. 그러니까 남자의 출세길을 막는 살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자가 도화를 갖고 있다? 이거는 절대로 범접할 수 없는 그런 금기됐던 살이었는데 지금은 그거에 없어졌죠. 왜? 옛날에 막말로 얘기해서 결혼을 했는데 부인이 들어왔어. 어디 가서 무속인한테 물어보고 철학관 가서 점술사한테 물어봤어. 아유, 며느리가 도화살에서 저기 아드님이 죽게 생겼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 도화살 갖고 죽으면은 없어요. 옛날에는 의술이 발달되지 않아서 심장마비로 죽으면 급살 맞아 죽었다, 옌병 맞아 죽었다, 똥 놓다 죽었다, 다 급살이야. 왜? 의학적으로 밝혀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요즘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시대의 변천사의 흐름이 있듯이 도화를 잘 이용하시면 없던 재물도 생기고 없던 남편도 생기고 없던 사랑도 생기거든요. 도화가 하나 둘 셋이 있다. 하나가 있는 사람은 평범하게 사는데 풍파가 좀 있을 것이고, 둘이 있는 사람은 일부 종사를 못하는 건 사실이야. 그러나 사주팔자를 바꿔서 살면은 대박이 터지는 사주거든요. 근데 도화가 세 개가 돼 있다. 이거는 뭐 아니면 도입니다. 대통령이 되지 않으면 거지가 되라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 도화살을 가지고 말한다면 도화라는 그 자체는 화를 부르는 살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화를 이길 수 있는 게 뭐예요? 물이죠.
물을 갖다 끼얹으면 도화는 없어져요. 물도 조그만 물을 만나면 부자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화를 더 상승하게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나무잖아요. 나무를 만나면, 잘 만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게 폭탄 터지는 거죠. 대박 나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복등화예요. 복등화하면 뭐냐? 절에 촛불 밝히는 등이에요. 이 등이 해를 입히면 얼마나 입히겠어요? 무너지지만 않으면은 남을 밝혀주고 남한테 나의 인생을 밝혀주는 게 초잖아요. 초는 말 그대로 나쁜 건 태워주고 좋은 것만 밝혀주는 게 초야. 그 다큐 찍었을 때 우리 꼬맹이가 한 말이야. 나는 가르쳐준 적도 없어. 5살 먹은 아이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초는 나쁜 걸 태워주고 밝은 걸 받쳐주는 게 초라고. 나도 그래서 우리 늦동이한테 배웠어요. 그래서 도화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다. 어느 분들은 도화를 가지면 뭐 도화살을 풀어야 된다, 뭐 도화살하고 또 인동살에 대해서 물어보시거든요. 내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자손을 낳으셨는데 아드님이고 따님이고 도화살이 있다. 10살 이전에 풀어주세요. 피디님, 연두부가 깨기 쉬워요. 다 이렇게 눌러놓은 두부가 깨기 쉬워요.
연두부가 깨기 쉽습니다.
그죠?
네.
10살 때까지는 피부가 말랑말랑말랑말랑하단 말이에요. 살풀이를 하면 살이 잘 나가요. 근데 10살이 넘으면 굳은 살이 박힌단 말이에요. 그래서 때문에 굳은 살이 박히기 전에 풀어주시면 될 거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도화의 기운을 잘 이용만 하면 대박과 상승의 조짐과 횡재와 천운을 만날 수 있는 기운도 존재한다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선생님께서는요, 다른 선생님 어떤 영상을 봤더니 그 미성년자는 점사를 안 보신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선생님께서는 자식운은 봐주시나요?
애기들은 간단하게 봐달라면 봐줘요. 그러니까 이제 뭐 한 살 된 애는 안 봐주고요. 한 살 된 애를 뭐 들 거냐고 물어보면 여보쇼, 밥 잘 먹고 똥 잘 싸면 됐지. 울지 않고 잘만 크면 됐지. 걔가 뭐 들지 어떻게 알아? 그렇게 봐드리거든요. 그러나 17살, 8살, 9살 애들은 이미 요즘 아이들은 인성이 형성되고 자기의 갈 길을 정해져 있는 아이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성향이 있다고 보면 저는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려드립니다.
제가 선생님 오늘 말씀 듣다 보니까요, 도화살이 저는 좋은 살로만 알고 있었거든요. 사람을 무조건 끌어당기는 살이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오늘 또 도화살에 대해서 다른 어떤 부분을 듣게 된 것 같아서 새로운 어떤 지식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선생님, 원래 도화살이라는 게 사람을 끄는 거에도 원래
사람 끌어들이는 힘든데 쓸만한 걸 끌어들여야지. 아, 내가 데리고 살아야 되는데 먹고 놀고 여자 등에다 엎혀서 살고 이렇게 사는 남자 만나면 되겠어요? 아니잖아요. 누구나 도화살은 다 들어있고요. 우리 무당들도 도화살 들어있으신 분들 많아요. 그리고 판사, 검사, 의사 이런 분들도 특정한 직업에 특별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요, 도화살 기운들이 많아요. 우리가 보면은 명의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잖아요. 뭐 EBS에서 명의라고 지정하시는 분들을 사주를 좀 풀어보면 이 도화의 기운들이 좀 강하신 분들이 많죠. 우리 저기서 정치하시는 분들도 도화의 기운들이 좀 있으시고요. 또 우리 연예인분들도 도화의 기운들이 상당히 많으신 분들이 많죠. 근데 이 도화의 기운은 굴곡진 인생을 살게 만든다는 얘기예요. 평탄하고 꾸준하게 토끼하고 거북이하고 경주하듯이 토끼는 깡쭉깡쭉 뛰어가다가 잤잖아요. 그래서 꼬리를 못했잖아요. 근데 거북이는 하나서부터 천천히 올라가서 유턴을 해가지고 꼬리까지 왔잖아요. 인생의 삶은 울긋불긋 비포장도로를 걸어가면 안 되듯이 8차선 아스팔트 도로처럼 경부선, 부산까지 딱 뚫리게 살아가려면 도화의 기운만 잘 이용해도 서울에서 부산까지 8차선 고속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네, 선생님. 오늘 그 도화살을 이렇게 너무 쉽게 잘 풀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선생님 정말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